사람들이 그 전에 하나님한테 죄를 많이 짓다 아이가. 그래서 하나님이 그 벌로 어마어마한 비를 내려갖고 사람들을 그 물로 싹 다 찌겼다 아이가. 맞지? 그런 일이 있었지? 맞지? 기억나지? 그래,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비를 내려도 우리가 죽지 않도록 진짜 높은 탑을 만드는 기라. 그래. 그리고 그 탑을 만들 때 벽돌로 만들 게 아이가. 벽돌로 만들 때 진흙으로 붙이면 안 돼. 비가 많이 오잖아. 그러면 진흙이 물에 녹아서 다 흘러내려. 그러니까 진흙으로 붙이지 말고 방수재료인 역청으로 가, 딱 붙이는 기라. 오, 그거 좋겠네. 그래, 방수재료로 딱 붙여가지고 어마어마한 탑을 만드는 기라. 그러면 우리가 죄지어도 하나님이 물로 막 심판해도 우리가 안 죽을 거 아이가. 됐나? 아, 그거 좋네. 됐다. 그래, 됐나? 됐다. 탑 짓자. 야, 니 그거 아나? 달신이 물신이라는 거. 뭐? 달신이 물신이라고? 돌았나? 달신이 왜 물신이고? 야, 잘 생각해봐라. 달의 모양이 바뀔 때마다 물의 높이도 달라진다 아이가. 맞나 아이가? 어? 그런 거 같네? 그래, 원래 조수 간만의 차가 달의 인력 때문에 생기는 거 아이가. 그래서 지구와 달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조수 간만의 차이도 커지는 거 아이가. 야, 이 새끼, 너 애드립 치지 마라. 아, 애드립 치는 거 알았나? 자, 어쨌든 달신이 물신 아이가. 그래, 그럴듯하네. 야, 옆마을에서는 이미 달신이 물신인 거 알고 벌써 섬긴단다. 아, 이거 내가 아는 건데 옆마을에서는 또 어떻게 알았노? 아, 그래? 그럼 우리도 늦게 섬기면 안 될 텐데. 달신이 또 먼저 섬기는 사람들도 이렇게 어드밴테이지 줄 거 아이가? 그래, 우리가 좀 늦었는데, 자, 우리는 내가 지난번에 말한 거 있잖아. 큰 탑을 짓는 기라. 어마어마하게 큰 탑을 지어서 그 위에서 달신을 섬기면 달신이 좋다고 막 좋아할 거 아이가. 그러니까 높은 탑 위에서 우리 달신 섬기자. 아, 그래. 그럼 우리 큰 탑 지어야 되겠네. 그래, 맞다. 큰 탑 지어갖고 그 위에서 달신 섬기자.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죄를 지어가지고 하나님이 또 어마어마한 비를 내려가지고 막 그러, 그러려고 할 때 달신한테 가는 기라. 달신이시여, 우리가 지금까지 섬기면서 당신한테 갖다 바친 게 얼마입니까? 그러니까 우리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달신이 그래 도와줄게 하면서 도와줄 거 아이가? 아, 그렇겠네. 그래, 우리 달신 섬기자. 큰 탑 지어가 그 위에서 달신 섬기자. 그래 그래.
좋다! 탑 짓자! 사람들이 죄를 너무너무 많이 지어서 이 세상이 죄로 가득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셨어요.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다시는 홍수로 물로 이 땅을 심판하지 않을 거야. 이 사람들을 심판하지 않을 거야. 약속할게. 그 약속의 증거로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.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가 다시는 물로 너희들을 심판하지 않을 거라는 거 기억해. 이렇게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. 그런데 사람들은 구름 가운데 뜬 그 무지개를 보면서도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지 않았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시 자신들을 물로 심판해도 죽지 않도록 아주 아주 높은 탑을 지었습니다. 그리고 그 탑 위에서 물을 다스리는 달신을 섬기려고 했던 것이죠. 사람들은 벽돌을 쌓고 또 쌓았어요. 그러면서 탑이 점점 점점 높아졌는데 탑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사람들은 점점 더 교만해졌습니다. 야, 봐라. 탑이 이제 억수로 높다. 이렇게 점점 높아지다가 와, 우리 하늘까지 올라가는 거 아이가? <laughs> 이 탑 타고 올라가서 천국 가는 거 아이가? <laughs> 야, 우리 이렇게 하면 엄청 유명해지겠다. 맞지? 이러다가 우리 비티에스보다 더 유명해지는 거 아이가? 야, 돌았나? <laughs> 비티에스 잘못 언급하면 니, 니 유튜브 욕으로 도배된다. 아, 맞나? 그건 그렇고. 자, 우리 탑 엄청 높아져가지고 유명해지고, 그리고 이제 우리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. 이제 우리가 죄 짓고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해도, 물로 심판해도 우리 이제 끄떡없다. 하나님은 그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아셨고, 그리고 그 일을 하고 있었던 그들의 마음이 어땠는지도 다 아셨어요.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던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다 아셨던 거죠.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없이 마음대로 살아가면 정말로 행복할 수 없다는 사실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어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, 우리 인간들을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실 수가 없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려고 하는 그 모든 일을 중단시키기로 결정하셨습니다. 자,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?
하나님께서는 언어를 나누셨어요. 서로 서로 다른 말을 쓰게 하신 거죠. 아, 아 덥다. 아, 진짜 덥네. 야, 거기에 수건 좀 던져봐라. 뭐 망치 달라고. 자, 받아라. 아, 나 미치겠네. 이게 수건이가. 아, 나, 아, 미치겠네. 야, 망치 달라며. 아, 나, 아, 나, 아. 이렇게 서로 말이 다르니까, 언어가 다르니까 같이 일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. 그전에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말이 언어가 하나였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언어를 다 나누셔서 함께 탑을 만들어 갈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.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즐겁게 재미있게 살려고 했어요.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진짜 행복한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그런 삶입니다. 하나님 필요 없어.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라고 하는 교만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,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하나님 없이는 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이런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런 겸손한 사람과 함께 해주시고 그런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세요. 늘 이렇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